겉으로는 든든하고 말도 잘하고 왠지 믿음직한 사람인데 자꾸 혼자 조용히 사라지듯 거리를 두는 사람. 그런 사람 주변에 한 명쯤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면 그게 바로 당신인가요? 이 영상은 무자일주로 태어난 사람들, 즉 사주의 일주가 무자인 분들의 진짜 성향과 삶의 방향을 총정리한 콘텐츠입니다. 겉은 산, 속은 물 같은 그 복합적인 에너지를 지금부터 제대로 풀어드릴게요. 무자일주는 천간의 무토, 큰 산, 지지의 자수, 깊고 찬물, 이 두 기운이 만난 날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단단하고 안정감이 있으며 무엇이든 감싸 안을 수 있는 포용력도 있지만 그 밑바닥에는 깊고 냉정한 내면이 숨겨져 있어요. 즉, 겉은 단단함과 믿음, 속은 민감함과 고요한 감정. 이 둘이 공존하는 존재. 무자일주는 이 두 세계를 동시에 품고 살아갑니다. 무자일주는 사람들에게 되게 묵직하고 믿음 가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말수는 많지 않아도 한마디가 무겁고 실제로 책임감도 강하죠. 하지만 속으로는 늘 깊은 물처럼 고민과 감정을 품고 있어요. 겉으론 잘 티가 안 나지만 생각도 많고 상처도 꽤 오래 간직합니다. 이들은 아무 일 없어 보여도 속은 복잡한 사람이에요. 무자일주가 가진 장점은 명확합니다. 신뢰감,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약속을 잘 지키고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몰입력, 한번 시작하면 깊게 파고드는 집중력. 감정 기복이 크지 않아 장기적인 일에 적합합니다. 깊이 있는 시선, 사람, 일, 인생을 얕게 보지 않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겐 큰 의지가 되는 존재입니다. 약점, 감정 표현, 내면 고립. 하지만 무자일주는 자신의 속마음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말한다고 해결되겠어? 괜히 얘기했다가 더 복잡해질 텐데. 이런 식의 자기 방어가 강하게 작동하거든요. 이런 특성은 때때로 무뚝뚝하다, 속을 알 수 없다, 혼자서 문제를 다 안고 가는 사람 이라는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결국 혼자 조용히 상처받고 혼자 조용히 회복하는 스타일이죠. 무자일주는 사람을 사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처음부터 다 주지 않고 서서히 마음을 엽니다. 하지만 한번 신뢰가 생기면 끝까지 지키고 웬만해선 쉽게 끊지 않습니다. 그만큼 정이 깊고 의리도 강한 편이에요. 하지만 피곤한 사람, 말이 많고 들쑥날쑥한 사람에겐 쉽게 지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를 선별적으로 유지하는 편이에요. 무자일주는 혼자 집중할 수 있는 환경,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구조, 장기적인 관점에서 천천히 성장하는 방식, 이런 일에 어울립니다. 예를 들면 연구직, 글쓰기, 회계, 법률, 상담, 명상 등 혼자 깊이 몰입할 수 있는 분야에서 빛을 발합니다. 또한 정서적인 독립과 고요한 내면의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삶 전체의 균형을 만들어줍니다. 무자일주에게 가장 필요한 키워드는 내면과 외면의 조율입니다. 겉으로는 강하지만 속은 연약합니다. 자신에게도 부드러운 말과 시간을 허용하세요. 감정을 너무 오래 쌓아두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가끔은 털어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너무 고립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연결을 유지하세요. 무자일주. 겉은 든든한 산, 속은 깊은 물. 이 둘을 동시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 당신의 단단함과 조용한 민감함은 결코 약점이 아닙니다. 그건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깊이 있는 사람의 징표입니다. 지금껏 너무 단단하게만 살아오셨다면 이젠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자신을 품어주며 살아가도 괜찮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힘이 되었다면 앞으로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인생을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 여기서 계속 이어갈게요.